네, 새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NCA Weekly 오늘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주 크리스마스 주간을 저희가 앞두고 있는데요. 어, 우리 새교회 성도님들 어, 개인적으로 또 가족들 모든 삶 가운데 성탄의 기쁨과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어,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NCA Weekly에서는 특별한 부부를 초대했습니다. 예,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꼭 부부 상담을 <laughs> 하는 것 같은 음, 묘한 느낌이 드네요. 오늘 제가 주일 설교하면서 같이 나눴던 말씀 중에 요셉과 마리아가 어, 나사렛을 떠나서 베들레헴 고향으로 이동하는 그런 이야기를 잠깐 나눴는데요. 어, 글쎄요, 꼭 그 본문의 이야기처럼 어, 이제 내년 일월이 되면 이 아틀란타를 떠나서 또 새로운 지역으로 부부가 함께 이동해야 되는 어, 분들이 계셔서 어, 우리 윤성현 강도사님과 어, 송아영 사모님을 어, 자꾸 막 목이 메일라고 그러네요. <laughs> 예, 두 분을 오늘 잠깐 모시고 어, 아무래도 주일 예배 때는 길게 인사 나누는 시간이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네, 두 분 이야기도 잠깐 듣고 또 어, 작별의 그 정을 잠깐 예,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음.
먼저 본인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아틀란타 새교회 유초등부를 섬기고 있는 윤성현 강도사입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송아영 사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모범생처럼 <laughs> 소개해 주셨는데요. 우리 윤성현 강도사님께서 어, 저희 교회 오신 지가 지금 이 년 반 정도 유초등부 사역을 하셨죠.
네, 네,
사실 제가 온 게 이천십팔 년 시월, 또 사역은 십일월에 시작했기 때문에 저랑 거의 그래도 제일 비슷한 시기에 오셨고 좀 비슷한 마음이셨던 분이 윤성현 강도사님이시고요.
네.
사모님은 훨씬 더 전에 우리 교회에 오셨어요. 그렇죠?
네, 저는 이천십오 년 일월에 청년으로 왔어요.
이천십오 년 일월에 사모님은 거의 육 년 가까운 시간을 여기서 보내셨는데요.
일월. 네.
어, 우리 새교회와의 첫 만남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잠깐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어떻게 해서 우리 새교회로 오시게 됐는지, 우리 더 오래 계셨던 사모님부터.
음, 저는 조지아텍의 재료공학과로 박사과정을 공부하러 왔고요.
음흠.
그래서 이제 교회를 찾던 와중에 첫 학기에는 뭐 미국 교회로 많이 돌아다니다가 이제 그때는 차가 없어서 이제 차가, 차 없이 다닐 수 있는 교회로 학교 근처에 있는 교회를 많이 찾다가 이제 공동체에 대한 중요성을 어느 정도 깨닫고 나서부터 아무래도 한인교회에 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제 주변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아틀란타 새교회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청년부 생활이 시작됐군요.
네, 그때부터 계속 청년부에 있었습니다.
어, 친구를 통해서 오시게 됐고.
네.
윤성 강도사님은 저희 교회를 어떻게 오시게 됐습니까?
네, 어, 제가 어, 아내와 교제할 때 그때 저는 시카고에 있었어요. 그래서 시카고에서 저 long distance long 아니, 그 연애를 하다가 한 번씩 이제 아틀란타를 방문하면 제가 여기 신 목사님을 만났었어요.
음.
제 아내와 이제 같이 아내가 이 교회 청년이었고 신 목사님께서 저희들 이제 어 뭐 결혼 상담 뭐 이런 쪽으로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서로 이제 그렇게 교제를 몇 번 했었고 이제 결혼할 시기가 왔을 때 어, 저희들의 앞으로의 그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그럴, 그럴 때 신 목사님께서 저희들에게 좀 도전을 주셨어요. 그 저희는 같이 결혼해도 떨어, 음, 떨어져서 살려고 했었는데 신 목사님께서는 아, 부부가 같이 있어야 된다. 그게 성경적이다.
<laughs> 음.
이렇게 도전을 주셨고, 그래서 제가 어, 시카고의 삶을 정리하고 어떻게 인도하시던 일단 같이 합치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아틀란타 새교회에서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그때 청빙을 받고 유초등부 사역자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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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 to make a long story short, 사모님을 잘 만나서 아틀란타 새교회로 오셨다.
네, 그렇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내 따라 새교회에 왔습니다.
예, 우리 사모님을 먼저 우리 교회로 보내시고 또 강도사님을 따라서 이제 결혼을 하시고 오셔서 또 마침 또 신학교를 졸업하시는 타이밍이셨으니까 저희 교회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귀한 사역자로 오셔서 이 년 반 동안 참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너무 두 분 모두 성실하게 또 겸손하게 우리 아이들도 사역해 주시고 어, 제가 이번에 들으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부모님들께서 어, 아이들만이 아니라 부모님들과의 관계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주일학교 사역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 사역을 참 잘 해주셔서 예, 참 감사한 마음이고 저희로서는 너무 아쉬운 어, 그런 마음이 많습니다.
음.
어떠셨어요? 이 새교회에서 사역하시면서 어, 이 년 반 동안 우리 강도사님께서 느끼셨던 바, 또 주일학교 사역자로서 어, 좀 새롭게 배우셨다거나 또 도전받으셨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저는 새교회를 생각하면 아, 참 좋은 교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서- 제- 새교회에 대한 인상은 좋은 교회다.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는 참 이게 일반 성도가 좋은 교회를 찾는 것, 공동체 만나는 것 중요한데 교역자 역시 좋은 교회에서 사역하는 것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 제가 내린 결론은 좋은 교회라는 것은 좋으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좋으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그러니까 사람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교회라기보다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인정을 구하는 그런 교회, 어, 그것을 위해서 열심을 내는 그런 교회가 좋은 교회라는 생각을 했고, 그게 새 교회가 정말, 어, 사람보다 정말 하나님의, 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그런 고-, 공동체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음. 음, 음.
네.
주일학교 사역을 하면서 또 케이엠 사역을 같이 도와주시면서 느끼신 바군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그런 이미지였고, 또 유초등부 부모님들과 같이 이제 알게 되면서 이렇게 교제하게 되면서, 아, 정말 유초등부 부모님들은 아이들 신앙에 관심이 많으시고 정말 신앙 교육 하시는, 하시는 거에 있어서 열과 성의를 다 하시는구나.
음, 음.
그래서 엄청 그 서포트를 많이 해주셨어요.
음. 음.
이렇게, 어, 저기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주시고, 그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문자로 하-, 이렇게 보내주실 때마다 아, 막 지쳐 있다가 갑자기 다시 힘을 내서 다시 즐겁게 사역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누가 그렇게 목사, 강도사님을 지치게 만들었습니까?
<laughs> 일 자체가 제가 너무 처음이다 보니까 많이 <laughs> 네, 그쵸.
<laughs> 누가가 아니라 무엇이, 예, 일 자체가 그래. 사역, 사역한다는 것 자체가, 어, 좀 기쁠 때는 말할 수 없이 힘이 나지만 또 어떤 때는 많이 지치는 부분이니까요.
네, 사람. 네. 네. 그쵸. 네.
사모님은 어떠셨어요? 우리 사모님에게 새교회는 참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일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처음 시작한 한 삼 년은 청년의 위치였고, 그리고 그 이후에 한 이 년 반, 삼 년은 어, 졸지에 또 사역자의 아내로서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그런 상황이어서 좀 혼란스러운 시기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도 듭니다. 사모님에게 새교회의 기억, 또 그러한 트랜지션 중에서 어떤 부분이 기억나세요?
어, 일단 주일학교를 처음에 오면서 느꼈던 거는 이렇게 우리 교회에 어린아이들이 많았나. 제가 청년으로 삼 년 반 정도를 있었는데도 청년부에 속해 있느라 다- 교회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주일학교에 오면서 아이들이 정말 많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많았구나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되게 어, 크고 나서 성장한 후에 믿음을 가진 케이스라서 모태신앙을 가진 분들에 대한 약간 부러움이 있었었거든요.
음.
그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거에 대한. 근데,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도 믿음 생활을 했지만 세례를 새교회에 와서 받았어요.
음.
새교회 십여 년 동안 세례를 받는 거를 미뤄오다가 내가 정착하는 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싶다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여기 새교회에 정착을 하자마자 이제 신목사님께 세례를 받았고, 그래서 저한테는 목사님께서 말씀, 말씀해 주신 대로 정말 의미가 있는 교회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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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랫동안 제자 훈련을 받았지만 세례를 나중에 받고 또 그 제자 훈련 받은 것을 토대로 청년부 안에서 많은 사역을 도울 기회가 생기면서 저한테는 이렇게 말씀에 대해서 좀 더, 어, 실천해보는 그런 장도 열렸던 곳이었는데 주일학교는 또 다른 곳이더라고요.
음. 음.
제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이 너무 많아서 가장 먼저는 저는 주일학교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 컸어요.
음.
왜냐면 이제 보통 같이 가면은 저도 뭔가를 하고 싶은 마음은 컸는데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애들이 어떤 마음을 갖는지도 모르는데 선생님들이 이제 개인적으로도 여러 조언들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그 중에 제가 제일 귀담아 들었던 조언은 아이들도 어른들만큼이나 사람들에게 오픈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마음이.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시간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 기다리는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하려고 했던 거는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내가 있어야겠다라는 거.
음.
내가 뭔가를 하지 않아도 그냥 그 자리에 있으면 뭔가, 뭔가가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사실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시간을 토대로 점점 아이들이 마음의 문을 열었고 어디에 가도 제가 있으니까 <laughs> 와서 뭘 부탁을 하든 아니면 뭐 어려운 게 있으면 얘기를 하든 그런 시간들이 있어서 저한테는 아이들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 아이들의 마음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이어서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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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 나눔이네요. 아, 제가 두 분 뵀을 때에도 어, 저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나는 거는 항상 어떠한 일이 진행될 때 항상 그 자리에 같이 계셨던 분들로 기억이 나거든요. 어, 그걸 우리가 뭐 영어로는 Ministry of Presence라고 이제 많이 부르잖아요.
네.
그 자리에 있는 그것 자체가 사역인데, 어, 한 공간에서 예배 드릴 때 그 자리에 같이 있고, 또 아이들 어, 찬양할 때 또 그, 그 자리에 같이 있고, 늘 아, 그 자리에는 그분이 계신다 하는 것을 어, 확인시켜주는 게 사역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그 부분을 훈련을 많이 하고 또 좋은 영향력을 끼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이들에게도 그렇죠, 시간이 필요하죠.
예, 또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청년부 사역 하시다가 아이들 눈높이에 또 맞춰서 하시다가 아, 뭐 여러 면, 여러 가지 면에서 큰 트랜지션이 많이 있었는데 사모님 말씀 들어보니까 진짜 이 새교회는 잊을 수 없는 곳이네요. 예. 세례 받았지, 또 청년부 사역했지, 예. 뭐 우리 교회에서 결혼식을 한 건 아니지만 또 그 기간에 결혼했지, 사역자의 아내로서 첫 번째 사역을 하고 우리 강도사님에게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너무 의미 있는 이곳을 아쉽게도 떠나게 되어서 어, 참 한편으로는 아쉽지만 또 좋은 일로 어, 이사하시게 됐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어, 축복하면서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가시게 되는 곳이 어느 지역이고 또 어떠한 이유로 어, 지금 가시게 되었고 앞으로 계획이 어떠신지 잠깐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번에 저희가 가게 된 곳은, 어, 아내가 일하게 되는 곳은 그 유씨 버클리 대학교 안에 어, 로렌스 버클리 내셔널 랩 소속에서 일하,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쪽 Bay Area 지역에서 지금 집을 찾고 있고요. 거기서 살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저희의 앞으로 계획은 앞으로 향후 몇 년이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계약은 일 년입니다. <laughs> 계약은 일 년이고 아내가 이제 아내가 일하는 동안 저도 이제 이게 갑작스럽게 찾아온 변화라서 어, 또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또 계획하셨을까, 그것을 좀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음.
뭐 어떤 모습이든지 어, 그리스도의 복음에 전해지는 어, 그런 일에 어, 어떻게든 섬기고 싶습니다. 네.
우리 강도사님께서 이곳에서 성실하게 하셨던 것처럼 그곳에서도 우리 두 분을 필요로 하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사역자로서의 삶이 계속 이어지기를 또 기도하고 또 좋은 소식을 듣기를 소망하고요.
네. 네. 음.
어, 사모님도 아틀란타를 떠나는 심정, 마음이 어떠세요? 새로운 곳에 대한
음.
기대감? 아니면 두려움? <laughs>
<laughs> 지금은 기대감보다는 두려움이 더 큰 것 같고, 어,
그렇죠. 네. 아쉽죠. 예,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교회라서. 그렇죠. 육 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참 적지 않은 시간인데 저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모님.
음.
<laughs>
떠나는 마음 때문에 되게 아쉬운 마음이 되게 컸고요. 어, 오퍼를 받았을 때 처음엔 기뻐서 울었는데 나중에 떠날 생각을 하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기쁨의 눈물도 있었지만 슬픔의 눈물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모두가 언젠가는 이별을 하지만 사람들은 그 시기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빨리 온 거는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빨리 온 건 사실이고 그거에 대한 아쉬운 마음이 굉장히 많이 큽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를 또 만나게 될 수 있을까? 이렇게 좋은 성도님들과 좋은 선생님들, 아이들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네.
이제 좋은 사람들과 헤어지는 것은 언제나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두 분이 이제 졸업을, 사모님 졸업하시고 또 강도사님도 이제 졸업을 하신 후에 그 다음 단계에 대해서 계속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인도하심을 구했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러한 트랜지션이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한 부분이라고 분명히 믿고, 이곳에서 좋은 시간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또 그곳에서도 좋은 만남과 공동체 좋은 길로 예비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두 분께 마이크를 드리자면 음, 뭐 인사드릴 분들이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에, 이 인터뷰 영상을 통해서 어, 우리 새교회 기억나는 분들에게 에, 감사한 마음 혹은 마지막 farewell 어, 인사를 해주실 분들이 계시면 예, 잠깐 나눠주시겠어요?
네, 어, 저는 먼저 우리 유초등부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제가 유초등부 사역을 해보지 않고 처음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와서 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정말 선생님들께서 저를 많이 끌어주시고 뒤에서 이렇게 많이 밀어주셨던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어, 선생님들 덕분에 어, 아이들을 섬기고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있어서 정말 기쁘게 감사하게 했던 것 같고요. 어, 선생님들 안 계셨으면 아, 제가 이런 지금 교회가 아쉬워하는 마음으로 저를 보내는 상황이 왔을까 <laughs> 의문이 들 정도로 아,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어, 동료 교역자분들도 너무 이제 저를 많이 서포트 해주시고 또 같은 사역자로서 어, 좀 많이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 세교에서의 사역이 어, 마냥 힘들거나 어, 어렵거나 이러진 않았고 오히려 더 감사하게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유초등 부부, 부모님들 아까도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기도로 어, 이렇게 감사의 또 감사의 문자, 이게 응원의 문자 이렇게 주셨던 것이 어, 마음 한 켠에 계속 계속 쌓여가고 이게 좋은 양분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기쁘다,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었고, 어, 뭐 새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제가 지금 같이 만나서 이야기하지 못하지만 어, 너무 감사했고요.
음.
어, 이렇게 같이 뵐 수 있어서, 그리고 같이 한 공간에서 새교회라는 이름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아이들, 어, 유초등부 아이들이 좀 눈에 많이 아른거리는데요.
음. 음.
어, 참 아이들하고 같이 살을 부대끼고 서로 안고 이런 것들이 많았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팬데믹이라는 상황 때문에 그 아이들을 얼굴 face to face로 보지도 못하고 아이들 한번 안아주지도 못하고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지 못하고 이렇게 작별을 해야 된다는 게, 아, 그게 좀 많이 마음에 어, 많이 걸리고 아이, 이 상황이 좀 아쉬움으로 예, 많이 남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팬데믹 기간에 이별하는 게 다른 모든 이별도 쉽지 않지만 더더욱 힘드네요.
네.
사모님은 더 오랜 시간 계셨으니까 에, 조금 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충분히 에, 인사 나누고 싶으실 분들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남편이 뭐 다 인사를 해서 저도 마찬가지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특히 어, 저의 아틀란타 직장을 위해서 오랫동안 <laughs> 기도해 주신 중보기도팀께 너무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음. 네.
잡이 됐는데도 제가 어떻게 알려야 될지 몰라서 말씀을 못 드렸던 것들이 있어서 그 부분이 되게 마음에 쓰였었고요.
음. 음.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함께 신앙 공동체로 했던 청년부 친구들에게 또 인사를 한 명 한 명 다 못하게 되는 상황이어서 그게 너무 아쉬운데 어, 언젠가 또 만나게 되는 날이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에게 좋은 친구, 제가 사모가 된 후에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트랜지션의 기간을 겪을 때 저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신 유미정 사모님께 너무 감사하고 또 지금은 저의 친구가 되어버린 저희 <laughs> 주등부 아이들에게 <laughs> 저와 잘 놀아줘서 고맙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강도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어, 제가 참 고마웠던 부분이 어, 이 교회에서 성장하고 갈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 저는 정말 그런 마음이거든요. 어, 저도 그렇고 모든 교역자들도 그렇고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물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 우리가 어디로든 또 이동할 수 있겠지만 아, 그때까지 우리 교회가 우리를 성장해주는 수단이 되었으면 좋겠다. 예, 그게 조, 그게 큰 기도 제목 중에 하나인데 우리 강도사님께서 또 우리 사모님께서 그런 나눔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우리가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 지금보다 또 더 성장한 모습으로 어디에서 다시 만나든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좋은 만남을 이어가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두 분 가시는 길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계속해서 앞으로도 좋은 소식 주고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기를 보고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인사를 같이 나누고 아, 마무리하죠. 하나, 둘, 셋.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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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주를 따라 걸어가기, 같이 걸어가기, 내 맘대로 가지 않기, 주의 뜻이 무언지 살피며 주와 함께 걸어가기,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 주 가신 그 길로 나 겸손히 걸어가네. 주와 함께 주의 뜻대로.